가평은 저와 상의하십시오. 가평 전문가 호반부동산입니다. 자, 오늘도 어, 역시 가평 토지 급매물 소식으로 어, 준비했습니다. 어, 농막 설치하시기 어, 아주 좋은 토지예요. 아, 농막 설치하셔서 주말 농장으로 어, 사용하시기를 강력 추천 어, 드리는 토지고요. 어, 물론 전원주택, 아, 세컨하우스 어, 부지로도 어, 강력 추천드립니다. 아, 여기는 남양주 그 수동면을 경계로 두고 있는 어, 가평의 어, 가평 상면 상동리라는 마을인데요. 남양주에서 채, 남양주와의 경계가 채 오백 미터도 안 돼요. 아, 남양주 바로 옆입니다. 어, 물론 서울하고도 접근성 굉장히 좋고요. 어, 이곳이 그 삼백 평, 오늘의 토지가 삼백 평 한 필지와 아, 좀 오늘도 좀 특이한 물건입니다. 어, 땅이 한 별도로 어, 도로 지분을 포함해서 도로 지분은 얼마 안 돼요. 도로 지분이 아, 통상적으로 우리가 이렇게 단지를 구성된 단지의 그 도로 지분을 보면은 어, 평균 한 십오 퍼센트 내외, 어, 많게 많은 곳은 이십 퍼센트가 넘는 곳이 있고요. 아, 이곳은 도로 지분이 십 퍼센트도 안 됩니다. 아, 그렇다고 도로가 적진 않아요. 어, 도로 폭이 육 미터 폭 도로예요. 전부 아스콘 포장돼 있고요. 보시는 바와 같이요. 어, 이렇게 도로 지분이 상당히 적은, 아, 그렇게 그 굉장히 그 유리한, 어, 조건이 좋은 그런 토지인데요. 이, 이 본부지 삼백 평 외에 별도로, 아, 토지가 백 평이 더 있어요. 어, 바로 개울 옆에, 개울 옆에도 약 한 일곱, 여덟 평 있고요, 지분이. 그리고, 어, 바로 옆 필지 전에도 약 한 팔십 평이 있어요. 아, 토지가 지천에 널렸습니다. 아, 재밌는 말로 지천에 널렸어요. 어, 굉장히 그 좀, 어, 재밌는 토지인데요. 어, 지금 요게 평당 사십오만 원이면은 토지 비용에 요 조성된 토목 건축 비용도 안 되는 가격입니다. 분양가도 안 되는 가격이에요. 보통 가평에, 에, 어, 어, 어떠한, 어떠한 마을이든 어느 마을이든, 어, 평균적으로, 어, 토지에 토목공사가 이렇게 되어진 땅의 평균 시세가, 어, 칠십, 좀 저렴하게 나오면 한 육십, 아, 그 정도가 돼야 또 수지가 맞아요. 어, 그렇게 되지가 않으면은, 아, 토지 조성 사업을 그 실패하신 경, 실패하신 거예요. 그렇게 분양하시면은 뭐 남는 것도 없습니다. 예, 그런, 그런 사업은, 어, 하지 않으시는 게 좋아요. 하지만 이 땅은, 어, 사정상 굉장히 그 싸게 나온 그 급매물입니다. 다 조성돼 있는 아스콘 포장까지 도로대장까지 다 만들어져 있는 육 미터 폭의 도로를 가지고 있는, 아, 이렇게 완성된 그 단지 내에 토지가 토목공사가 다 되어진 토지가 물론 기반시설 다 되어 있습니다. 어, 마을 이 지하수, 상수도, 그리고 오수관로 다 인입돼, 다 인입돼 있어요. 즉시 건축, 뭐 즉시 농막 설치 가능합니다. 아, 이런 토지가 평당 사십오만 원에 아, 참 뭐 일반 그냥 그 아무런 그 조성이 안 돼 있는 손, 음, 손대지 않은 토지들도 보통 평균 시세가 육십만 원 전후인데 다 완벽하게 조성을 해놓고 평당 사십오만 원입니다. 거기에 아, 많은 분들이 선호하시는 잣나무 숲, 아, 산 바로 밑에, 아, 산을 끼고 있는, 산을 받치고 있는 그런 토지예요. 그리고 뒷산이 낮아요. 아, 능선이 보입니다. 뒷산이 아주 낮은, 어, 낮은 산이에요. 그래서, 어, 산책하시기도, 어, 아주 좋은 산입니다. 잣나무 숲이라. 아, 잡목이 많지 않아요. 아, 이런 쾌적한 잣나무 숲에, 어, 다 정돈이 끝난 완성된 토지를, 어, 평당 사십오만 원 급매로, 아, 거래합니다. 자, 그, 요 위치적으로도 아주 좋고요. 서울 접근성도 굉장히 좋아요. 서울에서 약 한 사십이 킬로미터, 어, 한 시간 거리입니다. 아, 인접 시내도 약 한 팔 킬로미터, 어, 뭐 한 십 분 거리고요. 어, 접근성도 매우 좋고요. 일단 진입로, 아, 가주, 가파르지 않고 아주 좋습니다. 아, 요렇게 쾌적한 산 밑에 손댈 거 아무것도 없는, 아, 지금 이렇게 보여지, 지금 화면으로 보여지기에는 약간 좀 지저분하게 보여지는데 저게 다 버드나무 잡목이에요. 한 사, 오 년 방치하면은, 아, 버드나무 잡목들이 저렇게 많이 큽니다. 아, 저거 잡목만 제거해 주시면 돼요. 어차피 그, 이 농막을 설치하시든 건축을 하시든, 예, 이 장비가, 어, 한 하루나 반나절 들어와야 되는데 그때 이 표피만 한번 싹 걷어내면 됩니다. 그럼 깔끔한, 어, 더 이상 손댈 거 없는, 아, 그런 토지예요. 이렇게 그 기반시설공사 다 되어져 있는, 아, 오늘 매물, 자, 제, 어, 매물 상세 내역 한번 살펴보고 필드 영상으로, 어, 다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자, 상세 내역 살펴보겠습니다. 면적 사백 평입니다. 아, 본부지 삼백 평에, 아, 지분으로, 어, 백 평, 도로 지분은 이십오 평이고요. 그리고 개발 허가, 아, 가능합니다. 방향은 북향이고요. 아, 계획관리 지역이에요. 그리고 건폐율 사십 퍼센트, 용적률 백 퍼센트, 지목 전입니다. 농막 설치하기 좋은 전입니다. 아, 특징으로는 토목공사가 완벽하게 다 되어 있습니다. 예, 손댈 게 전혀 없어요. 석축시공, 수도, 전기, 오수관로 인입, 어, 포장된 주차장까지, 아, 토목공사 다 되어져 있고요. 그리고 쾌적한 잣나무, 낮은 잣나무 숲 바로 산밑이에요. 아, 단지 맨 뒤에입니다. 그래서 아주 잣나무 숲, 그 쾌적한, 아, 그 피톤치드 풍부한, 아, 그런 요런 그 쾌적한 공기는 덤이고요. 그리고 계곡가에도 열한 평이 있어요. 계곡가에도 열한 평이 있어서, 아, 그, 요 참고하시고요. 웬만, 그, 저, 완만한 그 아스콘 진입로 육 미터 폭의 넓은 그 진입로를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접근성 또한 우수합니다. 서울 잠실에서 사십칠 킬로미터, 오십 킬로미터도 안 돼요. 그리고 인접 시내, 현리 시내도 팔 킬로미터밖에 안 됩니다. 여기 남양주에서 남양주와의 경, 경계와 약 오백 미터 정도밖에 차이가 안 나요. 예, 아주 그 진입로 좋고요. 매매가, 아, 평당 사십오만 원 급매로, 어, 거래하겠습니다. 일억 팔천에 아, 사백 평 급매로 거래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현장 안내 영상으로, 어, 자세하게, 어, 꼼꼼히 살펴보겠습니다.
자, 현장 안내 시작하겠습니다. 자, 깔끔하게 아주, 어, 단정하게 전동, 정돈이 다 된, 아, 전원주택 단지예요. 자, 저쪽 그 이 차선, 어, 버스 다니는 대로변 건너편에도 저렇게 마을이 있는데요. 자, 주변은, 자, 요 선자리에서 주변 한번 둘러볼게요. 도로 폭이 약 한 육 미터 도로, 도로 폭이 교행이 되고 단지 내 도로가 아주 널찍하고, 어, 아스콘 포장을 해놔서 깔끔합니다. 어, 경사도 완만하고요. 어, 진입로 경사도 완만하고, 어, 요렇게 지금, 어, 약 한 열두 세대, 세 세대, 어, 이렇게 필지가 나눠져 있는, 어, 전원주택 단지, 분양 다 끝난 단지고요. 이 땅을 분양 받으신 분이, 분양 받으신, 어, 소유자께서, 어, 지금 뭐 사정상 급히 그냥 그 분양 가격에, 아, 받으신 분양 가격에, 어, 그대로, 어, 그대로 미련 없이, 아, 거래를 하는, 아, 그런, 아, 필지 삼백 평 토목공사가 아주 다 깔끔하게 다 완료가 다 됐어요. 여기 보시면, 자, 이렇게 그 하수도, 어, 맨홀도 묻혀 있죠. 자, 요 지금 요 부분이 이, 이 삼백 평 필지에 차를 댈 수 있는 주차장 공간이에요. 물론 가지고 올라가도 되고요. 자, 요 부분이, 아, 이 땅의 주차장입니다. 자, 저 녹색 텐트 안쪽으로 다 이 해당 토지예요. 자, 해당 토지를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석축공사 다 완료됐고요. 어, 뭐 상하수도, 예, 공사 다 완료가 된 토지입니다. 이 단지의 맨 끝이에요. 제일 끝입니다, 여기가. 자, 보시면 이렇게 쾌적한 잣나무 숲 바로 밑이에요. 예, 맨 뒤에, 예, 내 뒤로는 아무도 없습니다. 자, 제가 이 필지가 맨 마지막이에요. 제일 마지막 단지, 맨 마지막 필지입니다. 자, 이게 딱 삼백 평인데, 어, 지금 이 잡목들이 여기 다 이 토목공사가 다 완료된 땅인데, 어, 이게 좀 몇 년 방치를 하니까 이렇게 좀 그 이 버드나무 잡목들이 많이 자랐어요. 한번, 어, 밟아보겠습니다. 필지를. 자, <clears throat> 어, 잡목들이, 어, 너무 많이 자랐어요. 여기가, 어, 단단하게 다 토목공사가 된 땅인데, 자, 여기 보시면 여기, 아, 수도, 뭐 전기 이렇게 다 이렇게 해놨고요. 앞쪽으로도 석축이 다 잘, 아, 단정하게 시공이 돼 있어요. 자, 저 산 밑으로도, 어, 석축이 다 시공이 됐습니다. 이렇게 사, 산이 높지가 않아요. 아, 뒷산이 아주 낮아요. 그래서 뒤로, 어, 숲으로 산책하시기도 좋으실 것 같아요.
뒷산이 아주 높지가 않고 낮습니다. 뒷산이 낮아서 어, 요렇게 저 석축 저 끝으로 어, 계단을 설치를 해서 어, 요 뒷산으로 뭐 이렇게 산책을 다니셔도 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아이고야, 저 잡목이 엄청나게 자랐네요. 자, 이쪽으로 어, 이쪽으로 계단을 설치해서 요, 요, 요 산 뒤로 어, 이렇게 산책을 하시면 아주 좋을 것 같아요. 그 산밑 토지 찾으시는 아, 손님들 많이 계신데요. 아주 이 땅으로 어, 추천드립니다. 이 땅이 바로 그 산을 끼고 있는 산 밑에 어, 단지 맨 끝에 진입로도 아주 편하고요. 어, 전망도 아주 좋아요. 만약에 건물 배치를 한다면 아, view가 이렇게 나올 것 같아요. 자, 이렇게. 그리고 만약에 동쪽으로 앉힌다 해도 나쁘진 않아요. 어, 동쪽으로 산을 보고, 잣나무 산을 보고 동쪽으로 건물 배치를 해도 좋고요. 자, 이렇게 해도 확 트여서 아, view가 아주 좋습니다. 아무것도 손댈 게 없어요. 어, 잡목만, 잡목만 싹 제거를 하시면 뭐 다 공사가 완료된 땅이라 뭐 즉시 농막을 갖다 설치하셔도 되고요. 예, 가설건축물, 뭐 농막, 뭐 컨테이너, 뭐 어떤 걸 설치하셔도 아, 좋습니다. 지금 어, 이 바로 주변 땅만 봐도 여기도 대지가 꽤 넓은데, 여기도 삼백 평이 넘는 토지인데 농막을 갖다 놓으시고 이렇게 저 마당을, 정원을 넓게 잔디마당을 이렇게 꾸미시고 저 옆에 크게 하우스도 한 동 어, 갖다가 이렇게 주말 농장으로 이용을 하시고, 자, 여기도 역시 농막이에요. 바로 앞일지도 여기도 농막이에요. 주택이 아닙니다. 자, 여기도 이렇게 농막을 설치를 하시고 아, 정원을 아주 예쁘게 꾸미셨어요. 저 앞으로 보이는 저 까만, 저 까만 저 건물, 저것도 농막입니다. 네, 저것도 농막이고요. 자, 이것도 농막이고요. 여기도 농막이고, 아주 농막을 예쁘게, 아주 그 정원 마당을 아주 예쁘게 설치를 했어요. 여기가 그 남양주 수동하고 경계를 두고 있는 아, 조정면 상동리예요. 남양주하고 아주 가깝습니다. 바로 요 고개 넘어가면은 요 고개가 그 남양주 수동면하고의 경계예요. 자, 여기도 역시 농막을 이렇게 예쁘게, 아, 깔끔하게 이렇게 정원을 예쁘게 꾸미시고 이렇게 농막을 설치를 하셨죠. 자, 이렇게 농막으로, 아, 농막으로 부담 없이, 아, 일가구 주택, 예, 주택 보유수 해당 없고요. 음, 농막 설치하시기에 아주 좋은 땅이에요. 예, 특별히, 어, 뭐 손댈 게 없습니다. 공사할 게 없습니다. 위에 잡목만 다 제거를 하시고, 아, 즉시 농막 설치하시기에 아주 좋은 땅. 자, 뭐 더 현장을 자세하게, 예, 더 살펴드릴 게 없네요. 자, 현장 안내, 아, 여기서, 어, 정리하겠습니다. 자, 현장 안내 마칩니다.
네, 안내 브리핑은 어, 마무리하고요. 자, 촬영 무료입니다. 아, 영상 제작 또한 무료예요. 예, 그리고 중개 상담, 매물 접수, 예, 많이 아, 부탁드리겠습니다. 가평 전문가가 가평의 부동산을 아, 신속하게 거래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아울러 구독과 좋아요도 어, 많은 어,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저는 가평 전문가 호반부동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